The world is full of wonder, it's full of magic, it's full of dreams. It's like a butterfly in summer. It's so romantic, it's so serene. As I watch the ocean waves, I'm frozen in a gaze. Oh, what a sacred plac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와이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캠핑 때 사용하는 장비 중에 야전 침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캠핑에 사용하는 야전 침대는 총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 하나는 어, 지금은 회사가 문을 닫았는데요, 베른사에서 만든 우나벰코트 야전 침대하고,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죠? 헬리녹스의 코트원 컨버터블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제가 음, 리뷰를 해볼까 하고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이 베른사의 우나벰코트는요, 물론 베른이라는 회사가 지금 문 닫았어요. 근데 이 우나벰코트에 대한 어, 특허권, 뭐 그런 상표권 이런 거는 어, 다른 회사로 넘겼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는 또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야전 침대랑 좀 다르게 좀 길고 좀 폭이 좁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수납할 때 폭이 일 미터가 채 안 돼요. 한 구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여기 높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일반 야전 침대보다 수납이 좀 작게 돼 있죠. 어, 무게는 한 육 점 사 킬로그램 정도로 일반 오토 캠핑 야전 침대보다는 어, 좀 가벼운 편이긴 해요. 설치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그냥 이렇게 다리를 세워주고, 그리고 이렇게 펼쳐주기만 합니다. 대신 스킨이 레일 따라 접힐 때 말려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살짝 좀 펴줘야 돼요, 이 끝부분을.
이 야침이 이렇게 설치가 완료된 겁니다. 굉장히 설치하기가 쉽죠? 다리 모양이 X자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어, 제 하중에 의해서 텐션이 유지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한번 제가 누워볼까요? 굉장히 편해요. 이 야침의 사이즈가 이렇게 펼쳐졌을 때는 어, 약간 이게 일 점 구오 미터, 그리고 이게 한 육십 센티미터, 높이가 어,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앉았을 때 의자 대용으로도 쓸 수 있고요. 편안한 감도 있습니다. 아까 누워있을 때도 굉장히 편했고요. 음, 지금까지 베른 우나벰코트를 설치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요 헬리녹스 코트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무게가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어, 수납 사이즈는 여기 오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폭이 한 십, 십육, 십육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패킹 사이즈도 좀 작은 편이죠. 어, 무엇이 들어있나 파우치를 열어보면요, 이 파우치 안에 사이드 프레임 두 개하고 그리고 하단 프레임 세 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킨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설치하기 되게 쉬워요. 우선 사이드 프레임을 결합을 해주고요. 그리고 스킨을 펼쳐줍니다. 이 중에 이 스킨 끝에서 스킨 끝이 여기처럼 막혀있는 곳과 그리고 여기처럼 어, 스트랩이 달려있는 구멍이 뚫린 곳이 있어요. 이 스트랩이 달리는 쪽으로 사이드 프레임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연결하는 이 부분을 스트랩을 당겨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이렇게 사이드 프레임이 결합이 됩니다. 반대쪽도 아까와 동일하게 여기다가 홀에다가 이렇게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하단 프레임은 튀어나온 쪽으로 어, 이 프레임에 연결한 손잡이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오시도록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사이드 프레임에 하단 프레임 한쪽 부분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서 밀어주는데요. 여기 보면 요 손잡이가 있어요. 그 손잡이, 손잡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제껴야 됩니다. 그 다음 연결해주고 여기도, 그리고 이렇게 꽉 채워주면 딱 하고 이 손잡이가 고정이 돼요. 그럼 다른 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삼 번까지 연결을 해줍니다. 근데 이게 연결할 때 보니까 상당히 텐션이 세요. 이렇게 되면 코트원 컨버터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음. 그 텐션이 꽤 짱짱합니다. 근데 이게 또 코트원 컨버터블은 또 아래쪽에 다리를 낄 수 있게 돼 있어요. 다리가 한쪽에 두 개씩 해가지고 총 여섯 군데 열두 개의 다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 다리는 그냥 여기다가 바로 원터치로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어, 오, 깃털 같다. 오, 제가 근데 이 야전 침대는 가지고 있으면 어, 몇 번 써보지는 않았어요. 거의 이걸 써요. 왜냐, 어, 어디 나가서 캠핑 같은 경우는 조금 음, 편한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뭐 사이드 프레임 껴야 되고 또 하단 프레임 연결해야 되고 레그 꽂아야 되고 조금 번거로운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오토 캠핑을 나가게 되면 저는 이거 우나벰코트를 많이 쓰는 편이긴 해요. 그런데 이 가볍고 짱짱하고 또 무엇보다 헬리녹스니까 조금 폼도 나는 것 같고 약간 좀 있어 보이고 싶다 그럴 때는 헬리녹스 코트원을 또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또 레그까지 연결하면 어디 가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내하중이 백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돼가지고 뭐 사람들이 이렇게 한 세 사람 정도 앉아서 바닷가 이렇게 놀러 갔을 때 벤치 대용으로도 좀 사용할 수 있고요. 세로가 백구십이고요. 여기 폭이 육십팔, 그리고 아까 이 다리를 끼지 않았을 때는 어, 십칠 센티미터의 높이를 유지해요. 그리고 다리를 끼게 되면 어, 삼십팔 센티미터로 높이가 높아집니다. 우나벰코트는요, 우선 아까도 봤지만 설치하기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패킹 사이즈가 일반 야전 제품들보다 작고요. 그리고 누웠을 때 텐션이 상당히 짱짱한 편이고요. 그리고 설치할 때도 이 가로바가 없다 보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쓰기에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단점으로 따진다면 요 어깨 폭이 좁다 보니까 저는 어깨가 닿아요. 이 프레임이 이 실제적으로 봤을 때는 폭이 넓은 것 같아 보여도 요 프레임만 봤을 때 제가 닿는, 어깨가 닿는 면적이 이 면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어깨가 약간 닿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불편한 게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회사가 문을 닫아서 어, 더 이상 생산이 안 돼요. 고장나면 어떻게 고쳐야 될지 좀 막막해요. 좀 그런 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헬리녹스 코트원의 장점은 텐션이 좋고요, 가벼워요. 어, 그런 만큼 그 또 설치하기도 아까 이 우나벰코트보다 약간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설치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가볍고 작아서 수납성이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 좀 수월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것보다는 설치하는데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고요. 그리고 어, 가격이 좀 비싸요. 이 코트원만 가격이 인터넷 현재 최저가가 이십구만 칠천 원 하고 있고요. 이 레그가 육만 한 칠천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어, 삼십육만 사천 원? 어마어마한 가격이죠. 지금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침대, 요 야전 침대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Are you trying to make me lose my mind right now? I think I need some answers right now.